삼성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삼성으로 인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삼성에 큰 위기가 찾아왔고 오, 육 기를 지어야 할 인력들이 삼성 경영난과 기술난으로 인한 공사 중지로 인력들이 모조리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사실 다른 작은 이유들을 더 찾자면 도시 계획에서부터 너무 높은 상가 비율과 아파트 과잉 공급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유는 메인 이유인 삼성의 몰락입니다. 지금의 삼성이 다시 경영난과 기술난을 극복하고 치고 올라오는 일본의 반도체 사업과 현재 반도체 업계 깡패인 티에스엠씨, 엔비디아 등을 주무를 수 있을 정도의 기술적 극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정부에서조차 이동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에 적극적으로 힘써서 도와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멸해버리는 길을 걷는다면 사실 이동 남사에 만들어지는 국가 반도체 클러스터 또한 미래가 불투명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에 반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현재 세계에서 원하는 반도체 기술에 발맞추어 가는 것 또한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도 삼성처럼 실수해서 위기가 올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걱정으로는 사실 어디든 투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사가 진행되고 눈앞에 투자할 타이밍이 보였을 때 선택하는 것이 가장 빠른 선택입니다.